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쉬다가.
전장의
<laughs>
전장의 지배자.
원래 베인 상대로 티모 할 때 집공이 좋긴 한데 집공 가면은 약간 후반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라서 제가 수학을 드는데, 이래서 좀 Q가 한 세 개 정도 찍혔을 때가 좀 상대할 만하거든요. 초반에 일 레벨엔 좀 티모가 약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베인 상대로 너무 막 딜교하다가 실명 없는 타이밍에 또 혼줄이 날 수가 있어. 그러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줘야 돼요, 딜교할 때. 갱킹 왔구나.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그냥 끝내버립니다.
더블 킬.
갱킹을 오지게 빨리 왔지만 여러분들 top 베인이라도 이렇게 빨리 갱킹 옵니다. 정글들이. 이게 top 원딜이라서 갱킹 안 오는 게 아니야. 또 잘 꼬드기면 또 잘 온단 말이야. 또 정글들이. 실명을 썼는데 맞딜을 한다. 그럼 조금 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어, 그래도 다른 라인이 잘해주긴 하네. 아, 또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아, 또 하네, 씨. 아유, 나 좀 봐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씨. 아우, 그냥, 씨. 못 빠져나가네, 생각보다.
이건 잡아줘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원래 뻑이면은 올, 이게 올만한데 이게 베인이라서 뻑일 수 있었거든. 베인이 뭐 스플래시 데미지가 없어가지고. 아, 다이애나라서 좀 빠듯하네. 아, 저만 있을 때까지 버틸까 하다가 아, 왠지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다가 안 됐네요. 와, 이걸 당당히 지운다는 건 다이애나 근처에 있다는 소리죠. 티모가 옆에 있는데 저렇게 당당히 또 지운다는 건. 얘는 약간 지금 다이애나를 어깨에 지금 두르고 지금 게임을 하는 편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셔만 뽑으면 이제 맞딜에 있어서 진짜 쉬운데, 내셔만 뽑으면 진짜 쉽습니다, 여러분들. 베인 상대할 때 좀 편한 점이 베인이 좀 라인 클리어가 느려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컷 컷 컷. 하루 종일 정글 부르다가 후드려 맞아버리기. 벌써 이제 실명손마가 다 됐고 좋습니다.
전장의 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또 왔어, 또 왔어? 다이애나야? <laughs> 그냥 베인 계속 뒷공문이 쫓아다니는구나, 친구야. 정신 차리자. 이거는 악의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악의 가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오히려 bottom을 키워야 돼, 적팀은. 인장 가고.
더블 킬.
오오오. 말파이트가 올 수가 있구나. 이번에는 말파를 불러? 친구야? 대단한 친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 천오백 원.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혼줄을 내줘야 돼.
마음에 쏙 들걸. <laughs> 저 녀석들한테 본때를 보여준다고.
베인 혼줄을 내줬습니다, 여러분들. 영킬 오데스.
은하계를 전부 끈적하게 만들어주겠어. 바로 내 댄스 실력으로.
음. 아, 그래도 적정글이 많이 오긴 했지만 우리 정글이 잘하는 정글이라서 다행이야. 이런 게. 이런 게 무슨 느낌이냐면 나한테는 별로 도움은 안 됐지만 팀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글. 이게 힘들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티모 존나 세다. 한번 이 피로 한번 싸워볼게요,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이거지, 베인 티확짓. 아, 티확짓이란다. 베확짓이구나. 아이씨, 아니, 티확짓은 날 찍히는 건데. 베확짓 야무지게 찢어줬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어우, 속 시원하다 그냥. 악이라 가지고 밟으면 또 야무지게 터지고. 그러니까 베인이 라인 클리어가 느려서 이렇게 말리면은 좀 단점이 두드러지게 드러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신발 가지고 그 다음 리안드리 가주면 됩니다. 그 다음 바로 데켓 갈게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오른 서폿을 픽을 했는데 오른인 거 보고 베인을 픽을 했는데 하필 오른이 서포터였던 거야. 제대로 카운터, 카운터 들어갔죠. 아니, 풀 쓰지 않았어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언제까지 불러 제낄 거야 이 친구야. 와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존나 재밌다 티모. 영킬 칠 데스 베인 야무지고. 이 탑베인 저 빌드가 포칼에 트포 가는 빌드가 또 제우스 선수가 간 빌드인데 그건 또 기민함을 갔어야 되는데 또 치속을 가버렸네 이 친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좀 덜 배운 친구야. 좀 아쉬운 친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실명을 먼저 쓰지 말고 이럴 때 저 끝자락에 좀 치다가 치다가 <laughs> 이거지. 그러니까 왜냐면 바로 실명 쓰면은 이제 베인이 그 궁구르기로 맞딜을 할 수가 있거든. 실명 타이밍 때 은신해가지고 초반에 그렇게 시팅을 해줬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아, 아쉽다 뭔가. 다이애나가 조금 땅땅하긴 하네. 리안드리까지만 나오면은 진짜 개재밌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 그렇지. 그렇지. 복수 성공. 다이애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영킬 십 데스 베인. 존나 웃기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딜 존나 세다 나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쿨 빨리 돈다. 와, 인정 이번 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면서 여기서 우선 데켓 갈게요 여러분들. 지금 에이피 사백육십 벌써. 저기 저기서 버, 버섯 농사 지어놓으면 되거든요. 야, 바론 쪽 시야 먹자 그냥. 왜 거길 먹으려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적이 학살 중.
아니 바론 먹지. 야, 이게 왜 그 용 쪽을 안 가고 바론 쪽을 원했냐면 여러분들, 티모가 버섯을 미리 깔아놓으면은 쟤네가 이제 시야를 뚫으면서 와야 되잖아. 그럼 우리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가 용 쪽에 머린 먼저 자리를 잡았으면 원래 바론 쪽을 먹는 게 원래 정석인데, 얘들은 지네가 좀 잘 커가지고 좀 그랬었나봐. 가자 가자. 이제 이제 바론 가자. 약간 그 티모 같은 경우는 미리 선점하는 게 중요해. 자리를. 오브젝트에서 티모가 또 고트잖아. 이런 게 좀 아쉽다. 이게 팀들이 핑을 안 들어주니까. 요즘 핑을 또, 또 애들이 또 한 그 존심해가지고 핑을 잘 안 들어준단 말이야. 나 이런 거 먹을 때 그냥 버섯 깔아놓고 하면은 얼마나 편해. 절대 못 들어와. 버섯 지우면서 들어와야 돼. 이런 거 들어올라면. 뭐하냐 베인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베인 십일 데스 야무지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우리 꼬맹이들 나온 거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내 버섯 밟았다. <laughs> 고통 봐라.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와, 베인 단 일 킬도 못하고 십이 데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 야, 맛있다, 맛있어, 여러분들. 단 일 킬도 못했어, 단 일 킬도. 이래서 선pick 절대 베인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딜량 봐, 딜량, 여러분들. 고트다, 고트. 이야. <laughs> 베인 봐라. 베인 거의 또 서포 딜인데, 이거? 이야, 깔끔했죠, 여러분들 아주. 아, 영명회네요, 이번 판. 아, 근데 좀, 아, 이게 좀 안, 알아주지 못하네. 이게 그 초반에 정글이랑 top을 따는 걸 알아주질 못해. 영명회 너무 아쉽고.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